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오늘은 배수펌프, 기계실의 집수정 펌프 있잖아요. 이거 이제 퍼내는 그 릴레이인데요. 요 제품이거든요. 이게 중요한 게 이제 교번이 가능한 릴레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요거 했는데 요거죠. 그리고 제품은 요건데 이게 ES-ESEWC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뭐 two line level인데 펌프를 교번 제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빼서 봤더니 여기 뭐 도면이 있더라고요. 요게 지금 어떤 거랑 연결되냐. 우선은 이 수위를 검지를 해야죠. 수위 감지 신호를 받아서 요거, 그 다음에 요 펌프 1, 2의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그 다음에 펌프를 펐는데도 물이 계속 차면 하이가 뜨니까 하이 알람을 보내주고, 그 다음에 뭐 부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조작 전원 일단 받아야죠. 220. 되게 간단해요. 지난번에 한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일단 펌프 1, 2로 신호를 보내준다 그랬잖아요. 그게 요 MCC로 보내주는 거예요. 요게 요 바로 지난 시간에 어제 영상 올렸었죠. 시퀀스 좀 이상하게 그린 그 판넬인데 이 펌프가 두 대입니다. A, B. 이 펌프는 항상 두 대더라고요. 주예비 뭐 해가지고 교번 이렇게 해서 한 개 망가지면은 하나로라도 쓸 수 있게, 한 대면은 그거 망가지면 침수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두 개를 많이 써요. 순환 펌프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이거 뭐 지깃기동, 뭐 아주 흔한 지깃기동이죠. 여기 도면 보면 이게 0.75kW로 돼 있어가지고 1마력짜리 아주 조그만 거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요걸 빼봤습니다. 뺐더니 여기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물탱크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그래서 단자가 4개, 4개, 2개, 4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그럼 이제 MCC랑 연결됐고, 그 다음에 집수정의 신호를 받아야죠. 그래서 요 오뚜기를 4개를 썼어요. 근데 오뚜기를 4개를 썼는데 지금 이쪽에서 나가는 거 보면 두 가닥만 나갔어요. 그죠? 원래는 오뚜기가 4개면은 1, 2, 3, 4 공통해서 5가닥이 나가는 게 맞죠. 보통 디지털 신호 0, 1 신호는. 근데 두 가닥만 나갔어요. 그리고 하이 알람을 띄워줘야 되니까 이제 자동 제어 컴퓨터로 신호를 보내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고수위 경보 신호가 하나 있어요. 근데 좀 아쉬운 게 펌프 그 가동했다는 신호는 여기 안 뜨네요. 그거까지 있었으면 지금 이게 도는지 안 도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가동했다 그러면 이제 이력 관리로 이렇게 들어가서 아, 언제 교번에서 운전하고 있는 건지 하나만 돌고 있는 건지 이게 좀 있었으면 좋았는데 경보 신호 하나만 들어가 있네요. 그럼 저희 현장에 이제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요 릴레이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기 있어요. 요거는 요겁니다. 요거. 그 다음에 요 MCC는 요쪽에 있어요. 여기 요거고요. 그 다음 집수정 펌프는 여기 있죠. 요거죠. 지난 시간에 했었죠. 여기입니다. 그리고 자동 제어는 여기가 자동 제어실이에요. 요거 여기에 책상이 있거든요. 여기가 자동 제어실이라서 이 안에 컴퓨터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 한번 봐야죠. 이거 작동을 어떻게 하느냐. 우선은 요걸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오뚜기가, 아까 여기 요거 있었죠. 요게 물이 차면 이게 거꾸로 올라가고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뚜기가 off, 오뚜기가 누우면 이제 꺼지는 거예요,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차면 이 off 오뚜기가 똑바로 일어나겠죠. 그럼 아직 안 돌아요. 똑바로 일어났어요. 그 다음 P1을 딱 치면 이게 이제 일어나면 펌프 1이 도는 거죠. 돌면 쭉 내려가요. 내려가면 P1이 이제 누웠어요. 누우면 안 꺼져야지. off 오뚜기가 누우면 그때 꺼지죠. 그리고 다시 물이 차서 P1이 똑바로 서면 펌프 2가 신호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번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한 번은 펌프 1 붙고 한 번은 펌프 2 붙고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물이 계속 너무 많이 들어와요. 펌프 하나 돌았는데도 수위가 안 떨어지고 세 번째 펌프 2 오뚜기가 똑바로 섰어요. 그러면은 펌프 1 돌던 게 2번까지 같이 돌아요. 그러다가 쭉 내려가다가 이제 펌프 2 오뚜기가 누웠어요. 누우면 일단 안 꺼져요. 두 개 다 도는 것 같더라고요. 두 개 다 돌아서 바닥까지 치면 이제 두 개 다 꺼지고. 근데 이 네 번째까지 올라갔어요. 두 개가 다 도는데도 물이 계속 차요. 물 양이 많아서. 그러면 이제 여기가 하이 알람이라는 얘기죠. 그럴 땐 요 접점이 붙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 카탈로그에서 갖고 온 건데 이게 ESEW랑 ESEWC, 요 C가 교대로 한다는 거고, 이 C가 없는 제품은 이제 여기서 1 치면 펌프 1 치면 1이 붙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면 꺼지고 다시 올라가면 1, 계속 1만 붙다가 2까지 치면 이제 2번이 도는 거죠. 그러니까 1번이 주고 2번이 예비인데 이렇게 되면 이게 안 좋은 게 거의 웬만하면 2번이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 펌프 1 평상시에는 뭐 비가 많이 와서 물 차지 않는 한. 그래서 펌프 1만 계속 돌아요. 펌프 2가 쩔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번 릴레이를 쓰는 게 좋아요. 뭐 가격도 뭐 큰 차이는 없겠죠. 뭐. 그래서 교번을 써야 된다는 거, 펌프는. 근데 여기서 참 신기한 게 이제 오뚜기가 4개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두 가닥만 갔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것도 사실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여기 카탈로그를 보시면 요 맨 밑에가 이제 off잖아요. Off, 여기 정지, 요거 여기에 저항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그림을 그렸는데 지금 보통 여기 안에 접점이 있잖아요. 접점이 있어서 이게 구슬이 똑바로 쓰면 구슬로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붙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이게 또 다시 내려가면 이 구슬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이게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떨어지겠죠. 그럼 접점이 떨어지고 이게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면 여기 구슬이 떨어져서 접점이 붙는데 여기에 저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만약에 여기 두 가닥을 이제 두 가닥씩 이렇게 병렬로 점프를 했는데 그냥 이렇게 일반 접점이었으면 이게 붙은 건지 이게 붙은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게 요걸 붙어도 마찬가지고 요거 붙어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저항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맨 밑에 게 5.6킬로옴이라서 이 두 가닥이 저항 값을 측정을 해서 5.6킬로옴이 떴다. 그럼 요게 맨 밑에가 붙었다고 인식을 하고, 두 개가 붙으면 두 번째는 3.3킬로옴이죠. 그러면은 두 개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저항이 병렬이죠? 그럼 병렬이면은 합분의 곱이잖아요. 합분의 곱. 곱 나누기 합. 그러면 3, 5, 15, 15 나누기 3 더하기 1, 8, 8이잖아요. 그럼 8, 8, 2, 16, 한 2옴, 2킬로옴 나오겠죠. 그러니까 두 개 붙으면 2킬로옴이고 맨 밑에만 붙으면 5.6킬로옴. 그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붙었어요. 요쪽. 요쪽은 지금 2킬로옴이에요. 그럼 세 개 다 붙으면, 아까 여기 두 개가 2킬로옴이었죠. 그럼 여기 2킬로옴이에요. 그럼 2킬로, 2킬로 병렬이면 1킬로옴이죠. 그러니까 세 개 다 붙으면 1킬로옴, 그 다음에 두 개만 붙으면 2킬로옴, 그 다음 맨 밑에만 붙으면 5.6킬로옴. 그리고 맨 위에는 저항이 없어요. 그래서 맨 위에 게 붙으면 어떻게 돼요? 저항이 0인 거죠. 그래서 저항값이 다 달라요. 이게 붙을 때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닥 갖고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제품이 맨 밑에 거는 청색이고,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황색, 적색은 뭐 이거 아무거나 쓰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 릴레이를 사면 여기에 맞는 오뚜기를 설치를 해야 돼요. 이것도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다섯 가닥 안 끌고 두 가닥만 끌 수 있게. 그리고 요건 이제 뺐습니다. 뺐더니 지금 좀 확대해 볼까요? 지금 여기 4개 물려 있죠? 여기 4개. 그 다음에 요 뒤에는 전원이 물려 있겠죠, 여기. 그 다음에 요 두 개 부전은 안 물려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두 개, 요거는 그 오뚜기에서 왔죠, 요거. 그 다음에 하이 알람이 요 두 개 물려 있죠. 결선을 하면은 전원 주고 펌프 두 개 가고 오뚜기 두 개 물리고 하이 알람은 자동제어로 가고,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제품인데 W랑 WC 교번이에요. WC가. 그래서 WC를 써야 된다는 거. 그러면 이제 결선을 한번 해보죠. 뭐 아니 근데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뭐. 자, 일단은 전원 여기 뒤에 여기랑 여기죠. 전원은 그러니까 여기 차단기에서 왔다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겠죠. 뭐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는 근데 사실 이거 휴즈 거쳐서 왔을 거예요. 보시면 돼요. 뭐 현장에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220 일단 가했습니다. 여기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오뚜기가 여기죠. 여기서 여기랑 여기죠. 요거 보면 여기 빨간색이랑 노란색이죠. 요 빨간색이랑 노란색 맞죠? 예. 이게 쭉 해서 이쪽으로 온 거죠. 근데 이게 바로 이쪽으로 꽂진 않을 텐데 보통. 왜냐면 여기 단자대 있잖아요. 단자대로 들어오거든요.
이게 같은 선인지는 모르겠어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단자대에다가 물려 놓으면 업체가 자동제어에서 와서 여기다 이렇게 꽂거든요. 그래서 요 색깔이랑 이 여기 있는 색깔이랑 똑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우연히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동 제어에서 이 선을 여기다 바로 꽂진 않고 이 단자대에다 꽂죠. 그러니까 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뭐 두 가닥 나가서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뭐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주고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펌프는 여기죠. 요거 A가 이거고 B가 여기죠. 그래서 여기서 가서 뭐 A는 이쪽이겠죠. 위에 거 요거죠. 요렇게 A 여기 두 가닥 주고, 그 다음에 B는 이쪽 이렇게. 너무 쉽죠 이거. 그러니까 여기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게 접점이 있는 거예요. 접점. 전압이 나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 거죠. 요 내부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까 요 수위 P1 치면 요쪽 게 붙고, 내려갔다 다시 치면 이쪽 게 붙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너무 쉬워서 이거 뭐 이렇게까지 하냐 뭐 이렇게 항의하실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하이 알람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게 자동제어 PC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열로 들어갔다가 자동제어 이렇게 하면 여기 PLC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신호가. 그래서 이게 짬빠짬빠 돼가지고 뭐 인터넷 선이 가던 아니면 뭐 485 통신 두 가닥이 가던 이렇게 해서 뭐 여기서 이제 나갔다 그러면은 PC로 이렇게 나가는 거죠. 두 가닥. 485 통신이라면. 그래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로우 알람은 모르겠어요. 이게 로우가 그럼 어디가 언제가 로우인가요? 이게 뭐 이 로우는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여기가 0인데 오뚜기가 또 있어야 되는지 이 로우는 모르겠어요.